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TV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 2021년 12월 8일 오늘장 특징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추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른 종목은 한국패키지입니다. 한국패키지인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오늘 좀 급등이 나와서 조정을 받았습니다. 일단은 이 종목 단기 흐름이 나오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포장재 관련주죠. 최근에 코로나 확산세가 심해지면서 택배 관련주들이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단기 움직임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정 시에 접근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 흐름을 보면은 저점은 찍었어요. 이전에도 지수가 급락할 때도 저점 이탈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단기에 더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고요. 안정적으로 가는 모습입니다. 기준가 전달하겠습니다. 4,500원, 4,300원, 4,500원, 4,300원 분할 매수고요. 손절은 마이너스 5%, 수익은 플러스 20% 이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분간은 좀 움직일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좀 안정적으로 끌고 가보셔도 되는 분들은 뭐 충분히 접근하셔도 되지 않을까. 다만 계속 빠지면은 손절가는 꼭 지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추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한국파마인데요. 이 종목은 지난주 무료 방송에서 추천했었던 종목입니다. 월요일 무료 야간 방송을 하고 있죠. 월요일 밤 10시에 유튜브와 홈페이지에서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 종목은 지난주 월요일에 48,000원 그리고 46,000원 분할 매수하자고 했어요. 48,000원, 46,000원 분할 매수 후에 손절 마이너스 5%, 수익은 플러스 20% 이상 보자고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20% 이상이 나왔습니다. 급등이 나왔어요. 지난주에도 코로나가 확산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단기에 충분히 움직일 수 있다. 그리고 가격적으로 저점을 찍은 흐름이니까 좀 편안하게 대응을 하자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대로 흐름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수익이 나왔고요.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제는 뭐 본전 아니면은 20% 이상 아니면은 뭐 10%나 20% 이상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0% 이상은 충분히 수익이 나오니까 단기 수익으로는 뭐 이 정도면은 좀 충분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적절히 대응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종목의 추천 흐름이 괜찮습니다. 해성산업 우선주는 최근에 이제 그 분할 상장이 됐죠. 이 종목은 좀 아쉬워요. 아쉬워서 좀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 종목은 어제 장중에 추천을 했어요. 그래서 장중에 14,800원을 1차 매수가로 전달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슬아슬하게 안 왔어요. 종가가 15,200원이었었기 때문에 거의 가격이 내려오다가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오늘 조정을 받으면서 충분히 가격이 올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14,800원을 제시를 했는데 어제 보니까 시간에 종가가 좀 가격이 좀 튀었더라고요. 그래서 매수가 될 수도 있겠다 생각을 했는데 좀 조정을 받다가 말더라고요. 좀 상당히 아쉬웠고요. 어제 매수가 됐으면 오늘 상한가가 갈 수가 있었는데 최근에는 뭐 이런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매수가 되고 가는 종목도 있고 안 가고 가는 종목도 있는데 오늘도 보유 종목 중에 또 급등하는 종목이 나와서 단기적으로 흐름도 괜찮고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런 종목들을 추천을 하고 있고 어제 종가에 매수한 종목은 오늘 또 20% 정도까지 상승이 나왔는데 조금 더 수익을 크게 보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10% 이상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흐름이 괜찮기 때문에 역시 그 매매하시는데 어려움을 겪는 분들은 잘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수익률 점검인데요. 2020년에 수익률 525.83% 누적이 됐고요. 2021년은 현재까지는 629.37% 누적이 됐습니다. 그리고 12월도 흐름이 괜찮기 때문에 수익이 계속 누적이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앞으로 흐름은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종목 발굴이 굉장히 잘 되고 있어요. 그리고 종목도 뭐 웬만하면은 좀 그 종목 수를 줄여가지고 대응을 하고 있으니까 수익이 나면은 곧바로 또 수익으로 직결이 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문가 서비스입니다. 장중에 종목 추천 서비스 운영하고 있는데요. 문자 게시판을 통해서 전략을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유료회원 게시판 그리고 장중에 문자로 계속 전략을 전달을 해요. 현재는 1개월에 44만원인데 1월에 50만원으로 인상이 됩니다. 인상되기 전에 결제를 하시면 또 3개월 결제하면 10% 할인이 되기 때문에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화상으로 문의하셔도 되고요. 홈페이지에 오시면 자세하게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직장인이나 전업 모두 활용 가능하니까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2021년 12월 8일 오늘장 특징주 오늘은 한국팩키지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평택촌놈 TV는 유튜브에 다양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잘 활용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